예, 사랑하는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한자리에서 예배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안타까운 일들이 있지만 오늘 제가 간단하게 우리가 성탄절 메시지를 내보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함께 요한복음 1장을 펼쳐놓으시고 함께 또 우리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성탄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를 알고 성육신하신 예수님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깨달아서 또 복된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을 펼쳐놓으십시오. 제가 몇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1절에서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14절로 넘어갑니다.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성육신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이 성탄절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기를 바라고 구주 탄생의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복을 합니다. 성탄절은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오신 기쁜 날입니다. 그런데 이번 성탄절은 정말 모든 교회들이 좀 우울하게 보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영상으로 또 예배에 참여하지만 전국에 있는 교회들이 20명만 예배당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예배를 드려라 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도 아마 그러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어느 누구도 환영하지 않았고 관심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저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오실 때 어느 누구도 환영하는 사람이 없이 양이나 말이 음식을 먹는 구유에 예수님은 뉘어졌습니다. 오늘 비록 우리가 비대면으로 성탄 예배를 드리기는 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천사들의 노래소리가 있었고 목자들의 경배가 있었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의 예배가 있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성전에 가니까 시몬과 안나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찬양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오늘 한자리에서 얼굴을 대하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가정에서 또 우리가 이 영상을 함께 참여하면서 가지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동방박사들의 마음, 천군 천사들의 마음과 목자들의 마음이나 또 여선지자 안나나 시몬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환영하고 축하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하게 적고 있지 않습니다. 딱 두 구절이 나옵니다. 아들을 낳기까지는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라고 마태복음은 기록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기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라고 이 두 구절 외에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자세한 기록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마가복음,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의 출생에 대한 기록은 아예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성육신이 우리에게 은혜가 됩니다. 즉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제가 말씀을 통해서 증명해 보려고 합니다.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 땅에 오신 이 성탄절의 첫 번째 의미는 창조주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찾아오시고 선택하시고 구원해 주신 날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저 5절까지 읽었습니다만 이 말씀을 드리면 이런 것입니다. 영원전에 예수님이 계셨다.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예수님이 창조주시었다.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요한 사도는 이 예수님을 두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면 될 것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이 창조하셨다, 이런 얘기를 나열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날입니다. 성탄절은 그런 복된 날이고 기쁨의 날입니다. 나 같은 것이 무엇이라고 우리가 여러분 코로나 지금 우리 검사도 하고 저도 검사를 하고 저 가족들도 검사하고 참 안타깝게도 제 아내는 가까이 있었다고 해서 지금 자가격리 상태에 있습니다. 방 밖에 나오는 것도 조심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우리가 꼼짝 못하는 참 보잘것없는 우리들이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창조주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지 못하니까 그래서 나를 택하시고 나를 만나주시려고 내 마음속에 찾아오신 날, 이 날이 성탄절이다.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 성탄절이다. 그런 기쁨이 오늘 우리 가운데 감동과 감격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성육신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작정하신 날이다라는 의미에서 성탄절은 기쁜 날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하면서 성경은 말합니다. 이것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시는 은혜도 있지만 이제 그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 말은 여러분 우리를 이렇게 거하신다라는 말씀을 하죠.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이 단어를 자세히 보니까 예전에는 천막을 치고 그 안에 사는 생활을 얘기하고 있고, 요즘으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내 마음을 당신의 아파트 삼아서 들어오셔서 내 마음에 살고 계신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의 집으로 삼으셨다라는 것이 오늘 성탄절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성탄절에는 내 마음에 말씀이신 예수님, 창조주이신 예수님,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와 살기로 작정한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탄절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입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홀로 외롭게 계시도록 내버려 둘 때가 참 많지 않았습니까? 이번 성탄절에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다짐합시다. 예수님은 내 마음에 살아계십니다. 내 마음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늘 예수님과 함께하고 가까이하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부르고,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영원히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외롭게 하지 마십시오. 홀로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자주 교제하시고 대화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는 그런 성탄절의 기쁨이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육신을 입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르라. 다르게 말하면 우리에게 은혜를 넘치도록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신 날이다 라고 말합니다. 14절 후반부에 보면 예수님 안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은혜와 진리는 보관용이 아닙니다. 그냥 쌓아놓는 것이 아니라 나누어 주기 위한 선물입니다. 16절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르라. 은혜 위에 은혜르라. 이 말은 끊임없이 차고 넘치도록 중단되지 아니하고 무한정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다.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절에 참 우울한 성탄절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면 우리는 오히려 기쁨으로 충만한 성탄절을 맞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성탄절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부어주시기 위해서 오신 복된 날이고 기쁨의 날입니다. 사랑하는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다 힘들고 교회를 오지 못하는 안타까움에 힘들어하면서 걱정하면서 전화하시고 하셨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오셔서 영원히 머물러 계시는 예수님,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 그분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오늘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함께 머물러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갑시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홀로 외롭게 방치하면 안 됩니다. 그 예수님과 대화하고 기도하고 질문하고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그래서 2020년은 이렇게 코로나로 보내지만 또 2021년을 맞이하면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받는 주인공이 되어지는 우리 은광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인데 우리가 함께 얼굴을 대하여서 예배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날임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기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우리와 동행하고 우리와 함께하고 영원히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주님을 외롭게 하지 않고 주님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않고 주님과 날마다 대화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의 삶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넘치게 무한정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예수님을 다시 우리의 마음속 깊숙이 받아들이는 그런 기회가 되어서 이 성탄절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속에 구원의 기쁨, 천국의 기쁨, 주님이 오늘도 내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는 이 기쁨을 가지고 잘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다 검진을 받는 가운데 음성이 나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더 이상 전염이 되지 아니하고 교회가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되어지는 은혜들을 저희들에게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위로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힘들고 우울한 가운데서도 그래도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구원해 주셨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내 마음속에 살아계심을 확인하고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으로 은혜 위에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은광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